움직이는 유령이지?
자, 다시.
어, 밑에 있어.
다시.
어떻게 척척척해.
그러니까 이 밑에
아, 버섯, 안 돼. 그럼 나는 또 먹고 싶은데.
꽃 먹어요, 꽃. 저 누르지 말고 꽃 먹어요. 올라와서.
왜요?
어디가?
아니, 가고 싶지 않는데 이게 화면이 밀잖아요.
그랬어요? 그럼 저긴 어떻게 가지? 아빠 보고 있을게. 빨리. 아이, 아이.
아이, 가짜무.
가짜문이네?
아, 나 죽었어.
잠깐만, 저긴 어떻게 가, 그러면?
화면이 밀어서 죽었어.
갈 수가 없는데? 여긴 어떻게 가지? 갈 수가 없는데?
아빠, 나 꽃 먹고 싶은데 왜 날 밟아? 아, 네.
먹었어요? 여긴 어떻게 가지, 그러면? 자, 일단 거기 들어가지 마봐요. 이거 어떻게 가?
죄송해요.
아, 괜찮아. 어떻게 가지? 저 어떻게 먹지?
먹지? 먹지, 나 먹지?
여기 밑에는 길 없지.
길없지요.
잠깐만, 유나.
저 숨어 있을게요. 아!
다시 나가. 아, 못 나가네. 어우씨. 우리 아까 일로 갔었죠.
안 숨어 있을 거야. 근데 머리 색깔이 왜 바뀌어?
몰라요. 아까 여기
내가 발사하고 있을게요. 하, 하, 보면서, 하, 하.
그냥 보고 있으면 돼.
아, 뭐야. 갑자기 나왔어. 아빠 때문에 나온 건가? 아, 점프하다가 됐어.
어쨌든 여기서 이렇게 돈을 먹었고, 여긴 돈 먹는 데인가 봐요. 그죠? 딴 거 뭐 없나 보네.
혹시 나갈라 그러는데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니고. 문에 들어가.
아, 너 때문에 키 작아졌어. 얘 북구북구였어.
북구북구.
북구북구 싫어. 저리 가. 북구북구 유령 가라.
자, 그러면은
거기에서 나오는데 난 갈 수가 없어. 야, 아, 오는데 잘 봐야 돼요. 저 저거 먹고 싶다고요.
알았어요. 먹어요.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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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아,
빨리 가서 먹어요, 그럼.
아, 내가 먹고 있어. 어차피 아빠는 못 먹잖아요.
아, 그니까 빨리 와서 먹으라고.
아니,
아니, 뭐, 왜 이렇게 못해. 아, 뭘 업어줘야.
업어줘. 아, 됐다.
됐다. 거기 아닌디.
아니,
거기 아까 갔던 데잖아요.
다시 나갈 수가.
다시 나가야지.
다시 나가고. 저 첫 번째 건 어떻게 먹어야 되나?
근데 악당들은 왜 피치를 노려요?
스타가 노리니까요. 아! 뭐.
아,
<laughs> 진짜 구사일생했다, 진짜. 잠깐 기다려봐요.
네.
자, 여기서,
아빠 화면이 저 밀고 있어요.
여기는 아니었어.
아,
여기 먹어야 돼, 이거. 자, 됐어. 아, 일로 가면 좀 못 먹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첫 번째 걸 먹을 수 있지? 됐어요? 자, 빨리 뛰어갑시다. 아, 아빠 너무 방해하지 말고. 으아!
뭐야? 아! 너희들 때문에, 저기,
저건 아까 먹었던 거고.
뭐지? 첫 번째 건 아예 못 먹는.
첫 번째 걸 못 먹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근데 다시 일로 왔어, 또.
잠깐만요. 근데 이거 미로예요, 친구들. 미로, 미로.
여기 또 길이 있을까? 아!
아니, 이거 제작자 진짜 너무하세요. 제작자 너무하세요.
일부러 그러는 건가요?
뭐야. 다시 나갈 수가 없어요, 아빠.
잠깐만, 일로 나가면 어디야? 어어? 어어? <laughs> 잠깐, 다시 일로 나가네.
아, 못 나가. 그럼 여기지.
아, 길이 되게 복잡하네. 자, 아까 이쪽이었죠?
네. 아빠, 우리가 옆쪽으로 가야 되는데. 뭐야.
아, 나가.
옆으로 가라?
아무것도 없네.
옆으로 가래요. 그러면 여기,
저건 뭐야? 황금. 저건 뭐야, 대체 저거? 아, 참. 자, 일단
저 안 볼래.
여기 들어가 봐요. 아, 여기도 아니야.
그럼 저 주소 문인데. 여기는 아니잖아요.
아, 거기 들어갔어요?
친구들 이거 할 때 당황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죽어요.
자, 다시. 자, 다시. 이거 시간 없어서 끝나겠다.
이거 시간 끄면은 진짜 망할.
움직이지 마요. 가만히 있어요.
옆, 옆?
아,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요. 움직이지 마요.
네.
잠깐만.
그러면 내가,
아니, 아빠 여기 들어가 보려고 그랬단 말이야. 아빠 움직이지 말라니까. 말을 안 들어.
<laughs> 길을 다 찾아보겠어. 문을 하나하나 다 들어갈 거야.
일부러 죽었어.
똑같은 데네.
저거 했는데 왜 안 떠뜨려요?
보고 있었어요?
네.
아, 집중하느라 몰랐어요. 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 혼자 계속 계속 들어가.
아, 궁금해서. 문이 너무 궁금해서 그래요. 아이고.
점점 높아져.
아, 아빠가 점프 뛸 때마다 높아져. 빨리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저거, 아유, 이럴 줄 알았어. 빨리 올라가야겠네.
어, 오케이.
아, 근데 이러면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응, 이거 봐. 우리 못 먹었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그러니까 뭐야, 일로 와. 뭐지?
그리고 이거 제작자 진짜 너무해요. 실제입니다. 진짜 너무해요.
자, 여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거 제작자,
유나가 너무 말 안 듣고 혼자 이동했어.
아니, 근데 이거 제작자 너무 한 거 아니에요?
기다리라니까. 뭐가 너무해요. 말 안 듣는 유나가 더 너무하죠.
아니, 제작자가 이거 편집자는 여기 밑에다가 숨겨놨는데.
아니, 그거 어떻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못 먹을까? 자, 여기 어떻게 들어갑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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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
아! 아, 설마.
왜요?
잠깐만. 아, 안 되네. 될 리가 없지. 유나 물방울 대볼래?
물방울.
아, 다시. 아니, 다시, 다시.
아!
물방울. 아, 왜 자꾸 위로 튀어오냐. 물방울.
물방울.
아이! 다시.
물방울.
얘를 얼릴 수 있나? 부끄부끄를? 아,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뭘까? 어떻게 하면 절로 갈 수 있을까?
얘 근데 볼 수도 없고, 안 볼 수도 없고. 누가 시선을 끌어줘야 되는데. 아빠 저 올라가고 싶은데 안 올라가.
일로 와요, 일로 와.
자, 이렇게 하면 됐는데, 야, 어떻게 가냐?
아!
잠깐만. 여기
일부러 죽은 거예요.
이것도 아니고.
일부러 죽은 거예요. 제가 시선 끌어줄게요. 제가 볼게요.
아, 어떻게 가냐? 저기 가고 싶다.
혹시 북구북구가 시선을 끄는 거 아닐까요?
잠깐만. 부끄부끄 먹어주나? 그것도 아닐 텐데. 일로 와봐요, 유나야. 이쪽 봐요, 이쪽. 자, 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자, 자, 자. 아빠 보고 있을게. 절로 가요. 점프, 점프.
아!
아이고.
점프하라 그래서 난 점프만 하고 안 눌렀는데.
알았어, 알았어. 자, 부끄부끄 먹어봐. 안 되네. 아이. 부끄부끄는 저긴데 안 되네. <laughs> 아, 씨.
아빠 나 맞추지 마.
그거 해봐요, 다시. 물방울. 아, 또 위에 있냐.
자, 아! 아빠 먹어요.
오, 그래. 다시, 다시, 다시. 한번 눌러봐. L 눌러봐.
L? L?
아, R, R.
R? R? 이거?
아. 버섯은 저 안으로 들어갔는데. <laughs> 왜 유나는 못 들어가지? 버섯은 들어갔는데?
<laughs> 아빠 내가 버섯이라고 생각한 거야?
아, 어쨌든 버섯 뭐야? 모자 쓰고 있어.
모자가 아니라 머리야!
어쨌든. 아, 저걸 먹지 못하면 우리는,
이거 머리 묶은 거야, 머리.
버섯을 먹지 못하면 우린 갈 수 없는데?
우리는 갈 수가 없다. 아!
아, 내려갈 수 있나?
아니, 이거
아니, 잠깐. 와, 씨.
제작자 이거 진짜 너무하세요?
자, 이거 뭐냐면 알려드릴게요. 요거 P를 누르면은 여기를 막고 있던 벽돌이 동전이 돼서 일로 쏙 들어올 수 있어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하나 먹은 거예요. 자, 빨리 가요.
제작자 진짜 너무하십니다.
와, 진짜.
그리고 이거 만드신 분 진짜 생각이 뛰어나신 거예요.
맞아요, 맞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빠가 먹어도 상관없나? 빨리 와.
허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케.
빨리 와서 먹어요. 아빠 바로 들어갈 거야.
기다려. 기다려. 뭐야. 어이.
으이!
피치공주님! 아!
자.
피치공주님.
아, 저거 왕관이야. 버섯을 쓰고 있는 건가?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하나 먹고. 자, 여기서부터 그냥 갑시다.
왕관 대신 버섯 쓰고 있네.
알았어요. 거기서 기다려요. 아이고.
죄송해요.
네.
죄송.
아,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안녕. 하늘이 날 비른다.
그래. 앞에 봐, 어디 봐. 아이고. 그냥 앞에 한번 보면 되는데 왜 뛰었어? <laughs> 진짜.
저 이래요. 앞에 보면 뛰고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자.
죽을까봐 뛰는 거죠. 전 북구북구한테 시선, 아! 죄송. 죄송.
우와, 씨.
나도 죽을 뻔했어요.
자, 어쨌든 두 번째 거는 여기 이렇게 해서 요거 먹으면 되고.
갈게요.
먹어.
맛있겠다.
먹어요. 자, 됐고. 이제 세 번째 거 못 찾았죠, 우리가.
네.
자, 세 번째 거 찾아봅시다.
혹시 아까처럼 그거 있는 거 아니에요? 아까처럼 찾기 힘들었던 그거?
맞다. 이거 여기였지?
아!
여기였죠.
아,
손 아파요? 자, 아까 유나 때문에 저기 못 들어갔죠?
간지러운 건데.
빨리 밟아줘요, 그거. 오, 잘했어.
받았어요. 안 봐, 난 안 봐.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가 있나?
응? 뭐야? 이거 회오리! 아, 회오리 싫어.
꽃 두 개다.
아빠, 나 회오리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
아빠는 들어갔다 나왔어. 자, 우리 갈까요, 그러면?
아빠, 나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들어가요. 그래서
아, 진짜.
이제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예.
빨리 가, 빨리 가.
빨리빨리. 아, 오케이.
됐네.
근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나?
위로, 하고 기다려. 아직, 아직 기다려.
기다려.
좀 더 위로 올라가. 기다려, 기다려. 됐어. 이제 점프해서 먹어요. 내려와, 다시. 옳지. 가만히 있어. 잘하네요. <laughs>
말만 들은 건데.
아이고. 가만히 있으라니까, 아빠. 왜 움직였어?
저는 일부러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알았습니다. 자. 아, 저거, 이것도 눌러줘야 되는구나. 때려봐요. 문은 여기. 아, 이 문도 먹어줘야 돼?
아빠, 내가 시선 끌게요. 가요.
얘는 뭐지? 노란 게 얘는 뭐지? 얘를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지?
저 잠깐만요. 아빠가 시선 끌어. 아, 화면 밀지 마.
아니, 아니, 아니.
응? 동전 아니에요?
뭘까? 저 노란색은 뭘까?
노란색이야, 주황색이야?
그러니까 어쨌든 저 노란색 피는 뭐지? 아, 100초밖에 없다.
대충 충분하지가 않아요?
아, 뭐 꼬리 날리면 충분한데 우리가 이렇게 막 말아보고 막 하기에는
충분하지가 않죠.
맞아요. 자, 왔어요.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었고,
나는 내 사랑 키.
그거 아닌데, 거기 막 점프하는 건데.
그래, 뭐, 뽀잉, 몽, 몽.
왠지 저기 어디 있을 것 같아요. 어느 쪽에 있느냐가 중요한 거지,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아요. 자.
똑같은 자리인 것 같은데요. 내가 먹고 싶어.
알았어요.
예.
먹고, 자. 올라와요. 빨리 올라와.
올라올게요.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이쪽에 있을까? 그냥 쭉쭉 올라갈까? 쭉쭉 올라오면, 있다, 있다, 있다. 여긴 뭐지?
들어가 봐요, 일단.
볼까요?
우리가 처음으로 발견한 길이니까.
여긴 뭐지? 오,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
전 다 깨고 있을게요, 여기만.
아니, 그걸 다 깨서 뭘.
다 깨면은 스타코인 나올지도 모르잖아.
아니야, 빨리빨리 가는 게, 여기 있네. 맞네, 이거네.
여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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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먹었습니다.
근데 우리 거기 있는 길 찾지 못하잖아.
아니, 다 찾았잖아요, 지금. 스타코인 다 먹었어요.
아니, 우리가 저기, 아, 아빠 내가 꼬리 나게 해줘.
들어줄게요, 그럼. 같이 갑시다.
저 북구북구는 뭐야?
아, 유나 보너스 하나 주고 아빠는 8,000점 받았다. 따따따.
이제 이러고 있어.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3개 다 먹었네요, 결국은. 이제 왕인가?
근데 저 펭귄 너무 신경 쓰.
어? 잠깐만. 이런 숨겨진 길이.
뭐야? 물에 떠 있어.
뭐지?
우리가 안 깼던 거면은,
우리가 저기가 가본 적이 없는데? 뭐지?
그러면은 저기가 우리가 다 끝판을 내고 저기가.